야, 요즘 애들은 저렇게까지 해서라도 뜨고 싶어 해? 이러는 거예요. 나 들으라고. 옆에서 그런가 보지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, 졸지에 저는 그렇게 뜨고 싶어 안달난 애가 되어 있질 않나. 뭐 늦게까지 결혼 안 하는 것도 성격이 더러워서래. 뭐, 뭐 이렇대 저렇대.
음.
되게 그런 얘기가 이제 저를 이렇게 형성해 놓고 그러니까 그냥 순식간에 그런 애가 돼버리더라고요.
정신 차리려고 좀 독하게 하나 얘기할게요. 전혀 의도치 않았는데 오- 상대방이 오해할 만한 일이 생기고, 근데 그 상대방이 나한테 정말 중요한 사람이라면 바로 그 상황에서 그 현장에서 바로 명쾌하게 설명을 해줘야 돼요. 근데 그거를 어영부영 끌고 지나가면 그 사람이
그게 쉽지가 않지.
상상이 사람을 잡는다고.
상상을 자기가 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 그냥 그걸로 굳어버려요.
그러니까 공격하는 사람들이 더 좋아하는 거야. 왜 공격하면 흔들리잖아.
어, 어, 어. 어.
흔들리니까 더 공- 공격하고 싶거든.
못했어.
아니.
너무 순수해. 너무 순수해.